GPT 안녕.
안녕하세요. 오늘 어떻게 지내세요?
지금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어. GPT, 철원이 어떠한 도시야? 철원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줘봐.
철원은 강원도에 위치한 도시로 한국의 가장 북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곳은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특히 철원 평야와 같은 넓은 농지와 고요한 자연 환경이 특징입니다. 역사적으로는 한국 전쟁 때 중요한 전선이었던 지역이라 전쟁 관련 유적지와 기념물도 많고 DMZ와 가까워 평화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
아유, 여기 지금 왕성호수 달려야 되는데 나는 옆댕기로 빠져가지고 지금 논바닥 논두렁 달리고 있습니다. 논두렁, 의왕의 논두렁. 아, 이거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. <laughs> 아유.
GPT 9월 8일 철원 DMZ 평화 마라톤 10km 내가 출전하거든. 응원 좀 한마디 해줘봐.
멋진 목표네요. 철원 DMZ 평화 마라톤에서 좋은 성과 거두시길 응원합니다. 힘내세요.
아유, 아이고 죽을 지경이다. 와, 마라톤은 할 적마다 이렇게 힘들어. 아, 진짜 힘들어. 미치기 짜증나 죽겠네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. 아, 진짜 마라톤 진짜 이거 <laughs> 때려치우지도 못하고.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진짜. 아이고 진짜 힘들어 죽을 지경이다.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. 와, 진짜.
구간 6. 구간 페이스 11분 9초. 총 1시간 1분 39초. 6km.
GPT 철원의 관광지 좀 알려줄래?
철원에는 몇 가지 주요 관광지가 있어요. 먼저 화진포 호수는 경치가 매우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. 그리고 철원 평화전망대에서는 DMZ와 북한 지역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또 한탄강의 협곡과 폭포도 유명하고 백마고지 전적지는 한국 전쟁의 역사적인 장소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합니다.
9월 8일 철원 DMZ 국제평화마라톤 10km 출전 신청했습니다. 9월 8일이 일요일이에요. 일요일. 그래서 9월 7일 토요일 날 일찍 철원 쪽에 가서 관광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고석정 출발 지점에 가까운 호텔에서 이제 자고 아침 일찍 10km 출전해서 아주 멋지게 달리고 오겠습니다.
속도를 높이세요. 조금 더 힘내세요.
어?
조금 더 빨리 달리세요.
야, 비도 안 나.
GPT 여기 인천인데 인천에서 철원 가는 교통편 좀 알려줘봐.
인천에서 철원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요. 기차를 이용하려면 인천에서 청량리역까지 가서 거기서 철원행 기차를 타는 방법이 있어요. 또 인천 터미널에서 철원행 고속버스를 타는 방법도 있고 자가용을 이용하면 약 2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경로를 잘 확인하고 출발하면 좋아요.
그리고 이번에 열리는 철원 DMZ 국제평화 마라톤 코스에는 풀코스, 하프코스, 10km 코스, 5km 코스가 있고, 그리고 코스모스 십리길 걷기 그런 코스가 또 있더라고요. 보니까. 자, 그림 보세요. 아주 그냥 아주 아름다운 코스죠. 가족들과 이제 그냥 어린이들과 같이 이제 달리면서 걸으면서 여러 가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코스모스 십리길 그런 코스가 또 있더라고요. 아주 코스모스가 가을에 아름답게 이제 휘날리겠죠. 그걸 가족들하고 같이 걸으면서 여러 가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코스. 아주 요번에 그냥 철원 국제 DMZ 국제평화 마라톤 아주 그냥 아주 즐거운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 마라톤이 가장 좋은 운동 같아요. 그런데 50대, 60대, 70대 이런 세대들은 마라톤 하면은 그냥 뭐 무릎이 상한다, 무릎이 나빠진다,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열이면 9명이서 마라톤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제가 지금 한 1년 동안 마라톤을 해보니까 무릎이 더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유튜브에 보면은 뭐 무릎이 좋아진다는 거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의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또 이렇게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. 한번 유튜브 검색란에 무릎과 뭐 마라톤 이렇게 쳐서 한번 보세요.